앨범 노래 중에 뭐가 제일 좋아? 이건 진짜 약간, 아, 잠깐만요. 뭐가 있을까? 아, 그 저희 곡 중에 뭐냐 레인보우라고 이제 무지개 그런 곡이 있는데 레인보우라고 그 뭐냐 아마 마지막 예. 어, 아 이거 스폰데 큰일 날 뻔했다. 어쨌든 그거는 꼭 들으실 때 스피커나 더 추천하는 거는 이제 이어폰, 헤드셋으로 네, 들으시길 추천합니다. 그 끝부분에 진짜 아, 이건 말하면 안 되겠다. 오케이, 딱 여기까지 말하고 딱 직접 들어야 딱 느낄 것 같아요. 고래 어때? 어? 어, 고래. 사실 고래도 전 되게 좋아요. 네, 고래가 되게 사실 노래 이름이 고래인 건 되게 특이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약간 와, 되게 뭔가 뭐 다르다, 특이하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되게 네, 시원하고 좋습니다.